2003년 출범한 뉴스핌이 올해로 벌써 창간 20주년을 맞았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성년이 된 시기로 새로운 전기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뉴스핌은 풍부한 현장 취재를 기반으로 정확하고 신뢰도 높은 정보를 제공해 왔습니다. 특히 편집국이 중요 경제정보를 엄선해서 제공하는 프리미엄 뉴스 서비스 안다는 차별화된 컨텐츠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별한 노하우로 뉴스핌의 성장을 이끌어오신 우리 민병복 대표님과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현장을 누비는 기자 여러분께 축하와 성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대한민국 경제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어제만 해도 사우디 등 중동의 산유국들이 자발적 감산 발표를 해서 가뜩이나 어려운 우리 경제에 또 다른 먹구름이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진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도 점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한국의 무역 수지가 13개월 연속 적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1년 넘게 적자를 낸 것은 외환위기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특히 반도체 수출이 올해 1분기에만 작년 대비 40%, 금액으로는 약 140억 달러가량 감소했습니다. 지금껏 우리 경제를 지탱해왔던 대기업, 특히 특정 산업 중심의 수출 전략에 근본적 전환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대두되는 이유입니다. 작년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 또한 0.78명으로 주저앉았습니다. 이제는 국가의 존망 자체를 걱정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오늘 포럼에서 논의되는 아일랜드, 스웨덴의 사례는 우리에게 참 교훈이 될 것입니다. 과거 광업과 농업 국가였던 아일랜드와 또 중공업 중심의 국가였던 스웨덴은 과감한 체질 개선을 통해서 현재 유럽의 IT 산업 선도 국가로 떠올랐습니다. 또한 스웨덴은 육아와 관련된 복지 예산을 과감히 확충하고 남녀 모두에게 충분한 육아휴직을 보장함으로써 감소하던 출생률을 반전시킨 경험도 갖고 있습니다. 세계는 바야흐로 대전환의 시대입니다. 급속도로 변하는 질서에 과감하게 대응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도태되고 말 것입니다. 위기를 넘어 새로운 도약을 이뤄내려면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정치, 언론, 학계, 그리고 기업이 모두 손을 잡고 머리를 맞대고 나갈 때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좋은 주제로 포럼을 주최해 주신 뉴스핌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종합뉴스통신사 뉴스핌 20년. 이제는 성년으로 성장했습니다.